선거인 등록을 해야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제18대 대통령 선거에 재외국민이 투표를 하려면 10월 20일까지 꼭 선거인 등록을 해야 합니다. 등록 신청 마감이 얼마 남지 않은 10월 13일 토요일 이른 아침 오클랜드 영사관에서는 분주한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클랜드에서 차를 이용해 3시간 정도 걸리는 타우랑가로 출발하는 우재영 영사 일행입니다. 빗길을 달려 타우랑가에 도착한 영사관 직원들은 오전 11시부터 오후 2시 30분까지 타우랑가 한인신문사에서 선거인 등록 출장 업무를 했습니다.
PM이시면은 주민등록 살아 있으시거든요.
예, 살아있어요.
예, 그러면 이제 국내에 오셨, 국외 오셨.
참 편하고 편리한 서비스인 것 같아요. 덕분에 멀리까지 안 가고 그냥 여기서 할 수 있게 돼서 참 좋네요. 오클랜드에 집사람하고 가서 뭐 애들 태우고 휴일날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그냥 오클랜드 투어 겸 놀러 갈 겸 해서 하루 아침에 가서 일찍 투표하고 놀다가 저녁에 올
아니면 집 번호나 예, 전화번호 하나 적어주시고.
네.
근데 선거 이렇게 하려고 투표하려고 일부러 오신 거잖아요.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네, 네. 원래 오늘 날씨 때문에 날씨가 태풍 같은 날씨라서 올까 말까 조금 망설였는데 그 대통령 선거 4년에 한 번밖에 없는 거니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친구한테 부탁해서 왔는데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아, 그게 제가 먼 곳에 있어서 쉽게 포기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또 안 되네요, 마음이. 예, 그래서 포기, 날씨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집에 있을까 했는데, 마음이 안 편해서 나왔어요. 자랑스럽습니다, 제가.
투표도 꼭 하실 거죠?
예.
이메일
예, 아유, 고맙기도 하고, 예, 감사합니다. 이 날씨도 이런데 이렇게 오셔서, 안 그래도 지금 좀 걱정했었는데, 예, 다행히 와주셔서 쉽게 등록하네요.
등록 신청 지금 하셨으면 이제 투표할 때는 또 올라가셔야겠네요.
예, 오클랜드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외국에서도 이렇게 투표할 수 있는 등록 신청을 한 소감을 말씀하신다면요.
아, 정말 좋죠. <laughs> 예, 뭐, 가게는 생각도 못 했는데, 아, 이게 하셨다는 게 정말 좋고 행복하죠. 예, 행복합니다.
해도 되고 아니면 저희가 오클랜드 부산 홈페이지 다운받을 수 있고요.
아, 예, 본관에서 이거
아니면 저희한테 이메일 보내 저희가 보내드리고.
하고 어쨌든 뭐 다 마찬가지.
다운로드 받은 형태가 낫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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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로드.
그래서 첨부 파일로 그냥 같이 넣으면 돼요.
외국에서 살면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주권을 행사한다는 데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타우랑가에는 한인회가 조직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저희 타우랑가 신문사관 커뮤니티의 일원으로 이런 기회와 장소를 제공하게 돼서 기쁘게 생각하고, 앞으로 이제 한 일주일 동안 이메일 접수도 아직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투표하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많이 알리고 좀 많이 좀 홍보를 해서 우리 타우랑가에 계시는 교민들이 이 소중한 이번에 대통령 선거 한 표를 꼭 행사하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좀 돕겠습니다.
요거 제 국외 부재자는 어쨌든 한 명이 한 개씩만 할 수 있거든요.
예.
여러 개를 같이 한 메일에 여러 명 못 넣으시고,
이메일 본인만 가능하고,
예, 본인만 가능하고, 여기 이제,
이메일은 본인만 가능한 거죠.
예, 예, 대리제정이 직접 오실 때 얘기고, 이거는.
예.
예, 이번에 선거법이 개정돼서 기존에는 국외 부재자만 제 출장 접수 와서 받을 수 있었지만, 이거 영주권자를 받을 수 있게 돼서 이 타우랑가 오게 되었습니다. 예, 타우랑가 또 교민께서 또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10월 초에 선거법이 개정돼서 기존에 반드시 영사관을 방문하셔야 됐던 재외선거인도 이메일로 선거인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국외 부재자도 기존의 우편과 인편 그리고 이에 더하여 이메일로 신고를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이 신고를 하여 주시고 또 필요한 신고 신청서는 오클랜드 분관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고 이메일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선거인 등록을 하셔야 되고 또 선거인 등록을 한 거를 근거로 해서 금년 12월 5일부터 12월 10일까지 공관에 오셔서 투표를 하셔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또한 그런 과정 중에 여러 가지 확인되지 않은 소식들이 이렇게 많이 이야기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개가 예를 들어서 요번에 선거인 명부 등록을 하게 되면은 그 결과가 한국으로 통보가 된다. 그래서 혹시라도 뭐 주민등록상 기타 여러 가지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확인되지 않은 이야기들이 돌고 있는데요. 제가 뭐 확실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일은 전혀 없습니다. 요번에 등록된 선거인 명부는 단 선거에만 사용될 뿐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니까 그런 걱정 전혀 하실 필요 없고요. 며칠 남지 않으신 기간입니다. 좀 불편하시더라도 오셔서 또 이메일로 좀 많은 분들이 선거인 명부 등록을 좀 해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참정권은 우리 국민의 가장 중요한 기본권 중에 하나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저희 재외국민한테 어렵게 주어진 이 선거의 기회를 잘 좀 살려야 되고요. 또 많은 분들이 물론 금주 토요일까지입니다. 며칠 남지 않았지만은 조금 불편하시고 힘드시더라도 꼭 공관을 방문하시거나 또 다행히 10월 초에 그 선거인 명부 작성하기 위한 선거인 등록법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좀 늦은 감은 있습니다만은 이메일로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가족을 대표해서 한 분만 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좀 참여를 해 주시고요. 이렇게 그 재외국민들이 투표를 함으로써 또 이런 것들이 국정의 어떤 정책에 반영이 되고 또 한 발 더 나아가서 저 재외공포들을 위한 어떤 그 권익 신장이라든지 이런데 장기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무쪼록 좀 불편하시더라도 좀 힘드시더라도 시간을 꼭 좀 내주셔가지고 많은 좀 참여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클랜드 총영사 박일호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금년 12월 초에 제18대 대통령 선거가 재외 공간에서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준비 과정을 통해서 협조도 많이 해주시고 또 접수도 많이 하시고 신청도 많이 해주셨습니다. 네, 아직도 접수를 마지막까지 미루시고 계시는 교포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요. 편리한 절차로 이 선거 접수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메일이나 또 가족 중에 대표분이 오셔서 접수를 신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토요일 10월 20일에는 신청 접수의 마지막 날인데 영사관뿐 아니라 한인회관에서도 접수를 받게 되었습니다. 편리한 곳으로 오셔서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다 많은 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며 가내에 만복이 가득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 이국에 있어도 자격이 있는 분들은 소중한 한 표 행사를 위해 10월 20일까지 꼭 선거인 등록을 하시기 바랍니다. KoWiTV 노영례입니다.